당기시면서 들어가시면. 네, 좋습니다. 보시고, 그렇죠. 아, 좋아. 좋아요. 네. 아, 좋다. 복부 들어가고, 복부. 그렇죠. 좋아, 좋습니다. 들어갈 때는 네. 더킹 하시면서 보시고, 더킹 하시면서. 안녕하세요.
쭉쭉 나가야 됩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항상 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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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네. 가까이서는 커버하시고, 가까이서 커버하시면서 위로 하시고. 네, 좋습니다. 네.
에이.
좋아요.
아, 라스트 30초. 라스트 20초. 턱 당기고 형님.
그리고, 보시고, 그렇지. 복부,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이렇게 나오시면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시면서. 항상 선제점이 중요합니다. 선제점. 선제점. 좋아요. 좋아.
아, 쉬는 타임. 아, 형님 괜찮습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더 할 수 있겠어요? 아, 너무 힘들면 그만해도 돼.
네,
어차피 1분 30초 일어난대요.
이야, 형님, 살아있네. 형님. 살아있어. 잘하고 있어.
네?
잘하고 계십니다.
요 다음 정수형이 바로 올라가실게요. 헤드기어 바로 쓰고 준비하시고.
이 가까이 붙어 있을 때는 무조건 커버를 하고 들어가세요. 네. 가까이 있을 때는 무조건 저쪽에 리치가 길기 때문에 먼저 할 수 있으니까 붙어 있을 때 무조건 커버하고 들어가세요.
하이! 아, last round 마지막!
항상 선제점 중요합니다. 선제점이 중요해. 먼저. 네. 그렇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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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last. 에. 움직여야 되고 좌우로 움직이다가 잽 나가요. 잽, 잽, 잽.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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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항상 잽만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스트레이트 먼저 나가면서도 괜찮습니다.
아래 위.
그렇죠, 그렇죠. 비비고, 비비고, 그렇죠. 비비고 하시면서 들어가시고, 비비, ducking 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렇죠. ducking 하시면서. 박사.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나가야지.
호크, 레프트 호크, 레프트 호크 좋아요. 레프트 호크. 네, 그렇죠. 레프트 호크. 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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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근. 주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거리상에서는 커버를 하시면서. 네, 네, 좋습니다. Right hook, left body. Right hook, left body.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때려야 돼. 그래야 나올 때 밀고 나와야지, 밀고 나와야지, 밀고. 커버하시면서 밀고 나오시면 돼요. 밀고 나오시면 좋아요. 자, 좋아요. Left body, one two left body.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자, 선대자, 그렇지. 눈떡에 선대자. 선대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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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시면서. 커버, 커버, 커버. 자, 좋아요. 자, 커버, 커버해서 비비가면서 ducking 하시면서. 스트레이트. 자,
아, last.
좋아요. 네. 자, 힘들 때는 잽. 잽 좋습니다. 힘들 때는 잽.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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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자, 마지막 30초.
자, 가볍게 자글자글. 호크 left body. Left body, left body. 네.
자, 화이팅!
좋아요. 네. 어퍼. 좋고, 좋고, 좋고. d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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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cking. 거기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돌아가세요. 라이트, 라이트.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이, 다 뭐 어디서 훅까지 나가야지.
좋아. 라이트 좋아, 라이트.
반대.
라이트 좋아.
반대 엎어. 그렇지. 엇갈리게. 훅 엎어, 훅 엎어, 엎어, 훅. 마지막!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예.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승이야, 우승.
바로.
이번 나가면 우승. 형님 나가세요, 이번에? 예?
감사합니다.
형님 나가세요?
아, 예, 요번은 아, 우리 MBC 신인왕 박영관 세컨입니다.
우승이네. 아, 우승이야.
아, 영관이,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습니다, 형님.
아, 아.
좋아요. 좋아.
자, 양 선수 몸 좀 풀어주시고 다치면 안 되니까 발목, 허리, 어깨, 목까지 쫙 풀어주시겠습니다. 영관 형님 계속 세컨 부탁드릴게요. 하이! 보고 잘 보고
가볍게 빼고, 어깨 빼고. 그렇지. 힘 빼고. 다시. 너무, 너무 크게 가려고 하지 말고. 어깨 가볍게 풀어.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오케이, 좋아요.
대주면 안 됩니다.
자, 가볍게 좋아요.
움직여주세요. 대주면 안 돼요.
좋아. 그렇지.
저 누구야.
위브. 점핑 잘 오, 좋아.
운동한다 생각하고, 대영이도 운동한다 생각하고, <laughs> 대주지 말고 운동한다 생각해야죠.
빼고, 빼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항상 커버는 가까이 걸리면 커버는 하고. 네, 좋아요. 네. 오, 그렇지. 안 맞을 때 더블 잽, 오, 좋네. 더블 잽 좋아요. 더블 잽 좋아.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네. 그렇지. 커버하고. 밀고.
아, 보고 형님.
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Left body까지 들어가야 돼. Left body까지. 그렇지. 밀고, 밀고. 그렇지. 턴 돌리고. 그렇지. 잽. 항상 들어갈 때 잽. 그렇지. 예. 안 맞으면 더블 잽으로 하시면 되고. 예. 항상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잽 나올 때 라이트 보는 게, 잽 나올 때. 잽 나올 라이트 한번 보세요. 예. 좋아, 좋아. 밀고, 밀고, 밀고. 오케이. 오, 좋아. 네. 가볍게 뛰면서, 뛰면서, 뛰면서 더 가볍게 스텝 밟으면서 스텝 밟고, 그렇지, 밟고, 더블. 예. 자, 또 때, 그렇지. 돌아가면서 밑, 턱. 바킹하면서 옆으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콤비네이션 좋은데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 Left body까지. 예. Body까지 내려가야 좋아요. 예. 잽! 항상 힘들 때는 잽. 혼자 잽. 혼자 잽. 혼자 잽 좋습니다. 혼자 잽.
잽, 잽, 잽. 오, 좋아, 좋아. 자, 그렇지.
아, 마지막 30초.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자, 빠져나오시면서. 네. 하고, 머리 가까울 때는 선제으로 항상 공수하고. 네. 좋아. 네. 좋아.
아, 라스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 쉬는 타임.
아씨.
아, 괜찮으세요, 정수 형님?
자, 좋아, 좋아, 좋은데. 자, 원투 딱 가잖아요. 근데 위로만 올라가면 안 돼. 위로만 올라가지 말고 가면 left body를 꼭 쳐줘야 돼. Right body는 효과가 별로 없어요. 네, right body 효과가 별로 없으니까 들어갈 때 left body 꼭 들어가시고요. 네, 그리고 아까 이거 좋았어요. 훅, body 훅. 근데 똑같이 훅, body도 좋으니까 이거는 보고도 못 막는 경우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게 데미지가 좀 있으니까. 네? 훅.
아, 라스트 라운드 마지막.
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 가볍게 던져. 오케이, 가볍게, 가볍게, 그렇지. 캠 너무 들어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서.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좋다. 마지막 라스트 라운드. 종수 형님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됩니다. 앞손 잽이 조금 없어요. 앞손 잽을 더 살려서.
잽이 나가야 돼, 잽이 나가야 돼. 그래야 공격이 안 들어와요. 잽이 나가야 공격이 안 들어옵니다. 항상 잽이 좋아요. 잽. 네, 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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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상대 잽으로, 상대 잽으로. 돌기 전에 상대 잽을 줘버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네, 네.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보고 맞아야지, 보고 맞으셔야지, 보고, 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스텝, 스텝. Body. Left body. 항상. 자, 온다, 온다, 온다. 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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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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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그렇지. 마시고. 좋아. 이렇게 좋아. 좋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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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Left 꽂자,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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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그렇지. Left, 다 left body, left body. One, tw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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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었을 때는, 그렇지. 빈틈을 보고 공략해야 되니까. 자, 밀고, 밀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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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떨어지면서, 자, 자, 항상 혼자 잽이 중요한 거야. 오케이. 자, 더킹 하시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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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좋다. 좋아, 좋아. 보시고, 돌면서. 오, 좋아. 돌고. 좋아. 그렇지, 엎어. 어우, 좋아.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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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아, 라스트 30초.
오, 다시, 다시. 밀고, 밀고, 밀고. 보고 맞아야지, 보고, 보고. 항상 보고 맞아야 돼. 분리할 때 굴리면서, 그렇지. 잽, 잽. 힘들 때 잽, 잽, 잽 던져, 잽, 잽. 그렇지. 좋아, 좋아.
아, 마지막 화이팅, 정수형님.
오케이.
양선수 화이팅!
그렇지.
마지막 화이팅!
그렇지. 좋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어요.
우승이야, 우승.
아, 예, 괜찮아. 아, 수고 많으셨어요. 얼른 내려오세요. 얼른 헤드기랑 풀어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우승이야, 우승.
아, 얼른 풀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영관 형님, 얼른. 아, 우리 진짜 정수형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했어요.
세컨에 우리 MBC 신인왕 우리 박영관 신인왕 형님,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MBC 신인왕 준우승 김대영 준우승 괜찮아요?
챔피언, 챔피언, 우승 나왔네, 챔피언 나왔어. 잘했어요. 괜찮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